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달봉샷입니다. 자, 오늘 할 신규 역사적 전투는 적벽대전. 이 적벽대전은 너무 유명해서 따로 제가 부여 설명해 드리지 않아도 잘 아실 거라 알고 있겠습니다. 자, 오늘 적벽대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전투 개시!
무대가 준비되었습니다. 순풍이 불고 있으니 희망의 전조와도 같은 불꽃이 하늘로 오릅니다. 아군이 아직 수적 열세를 보이고 있기는 하지만 용맹한 남방인들은 태생부터 물에서 났으니 조조의 북방놈들 10명이 부럽지 않습니다. 저들이 후퇴하여 집결하기 전에 신속히 공격하십시오. 교활한 조조놈에게 이곳에는 발붙일 곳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동남풍이 불 것이라고 했던 공명의 말이 맞았다. 지금이야말로 공격을 가할 때다. 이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 조조의 수군 쪽으로 배들이 가고 있지만 사실 놈의 생각과는 달리 항복하려는 병사들을 태운 게 아니다. 그 사실을 알아차릴 쯤이면 이미 때는 늦었겠지. 배가 충돌하면 그 즉시 혼란을 틈타 공격을 개시하도록 하라. 만약 여기서 조조를 저지하지 못한다면 놈은 천하 전체를 집어삼키고 말 것이다. 백성들을 위해 놈을 무찌르자. 주유가 강변의 병사들을 상륙시켜 조조의 수경지를 직접 공격하는 동안 우리 형제들은 놈의 측면을 친다.
네, 전쟁 개시하겠습니다. 해상전을 할 줄 알았는데 해상전이 끝나고 지금 지상으로 내려온 적들과 싸우게 됐네요. 생각보다 아직 패잔병들이 많고 조조는 보이지가 않네요. 자, 일단 우리 부대도 세 군데서 짜여져 있네요.
기병들이여!
일단 앞에 보이는 차근차근
준비 완료!
주목! 빨리 가자! 더 빨리!
자, 따라가지고.
준비를 해라! 주목! 대기 중! 발사!
자, 일단 적들의 공병대를 무력화시키고,
내가 됐다! 가라! 가!
그 유비는
대열을 갖춰라. 전속력으로
약간 이 합체한 게 더 낫겠네.
뛰어! 몰아쳐라! 전속 전진! 신속히 전진하라!
자, 이 세 군데의 전쟁을 다 봐야 돼요.
준비 완료! 신속히! 뛰어! 때가 됐다! 준비하라! 신속히 전진하라! 더 빠르게!
자, 이쪽까지 오고.
신속하게! 준비들 해라! 대형 갖춰! 대형을 형성하라! 뛰어! 싸워라! 진영 변경! 모두 주목! 쏴라! 화살을 퍼부어줘라!
자, 지금
준비! 신속히 전진하라! 각오를 다져라! 주목! 더 빨리! 준비! 뛰어! 모두 주목! 죽어라! 닥쳐라!
자, 뒤에 온 적들 다 잘 막고 있어요. 먼저.
주목! 준비하라!
자, 조비군.
용의 기수들이여! 신속히! 더 빠르게!
대기 중! 죽여라! 무슨 재미를 본단 말이냐?
자, 지원군.
재미라곤 없구나! 날 모욕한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준비하라!
주목! 지금이다! 준비!
여기는 주유가 싸우고.
각오를 다져라!
예! 어서 움직여라!
요원이라도 있나? 궤변은 작작 늘어놔라! 준비하라!
자, 지원, 지원.
보여줘라!
가자! 신속히 이동하라!
아니요, 아니요.
내가 됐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돌격! 전투 태세! 공격! 장병대 전투 준비! 주목하라! 전원 사격 개시! 준비 완료!
준비들 해라!
자, 여기 주유 쪽은 끝났죠?
완료! 준비들 해라! 기병대!
이거 죽여, 죽여, 죽여. 아, 신경 못 맞네. 죽여.
준비들 해라!
전원 주목! 지시에 따르라! 전사들이여!
내가 됐다!
자, 패잔병도 잡아야 나중에 다시 그거 안 하죠.
주목!
자, 거절.
무기 들어! 기마대!
일단 여기는 잘 싸웠고.
서둘러라! 뛰어! 뛰어! 더 빠르게! 대기 중!
장병 주목!
칼을 장전하라! 대기 중!
자, 병력 합치고.
신속히 전진하라! 준비!
각오를 다져라! 장병대!
모두 주목! 서둘러라! 각오를 다져라! 주목! 신속히 전진하라! 준비 완료! 공격!
자, 밑에는 이러면 3, 세 쪽에 있던 걸 다 지금 처리한 것 같네요.
전투로! 내가 됐다! 도끼병대!
모두 주목! 더 빨리! 움직여! 적들을 무너뜨려라!
씨, 실수했네. 조져버려.
망설이지 마라!
자, 대군을 한번 끌어볼게요.
자비를 보이지 마라!
야, 좋습니다.
화살 장전!
아까부터
전투로!
죽여버려, 이거.
빨리 빨리! 죽여라!
혼자 날뛰네.
준비 완료! 쳐라!
대기 중! 화살을 날려라!
자, 가서 얘들은 화살 날려주고.
화살을 거부하도라!
각오를 다져라! 돌격!
그것보다는 나을 줄 알았는데.
어서 움직여! 뛰어! 뛰어! 싸워라!
자, 다 같이 대군으로 올라가자. 자, 병기들 치고 올라가고 있어요.
전개하라!
얘들 왜 이렇게 활을 안 쏘니?
더 빨리! 각오를 다져라!
각오를 다져라! 우리는 함께 위협을 이룰 것이다. 승리를 쟁취하자!
자, 필살기 한번 써주고.
대기 중! 뛰어! 전속 전진하라!
도끼병 전투 준비!
주목!
예! 서둘러라! 꿈을 대지 마라! 빨리 가자!
주목! 돌격! 무기 준비!
잘 싸우고 있네요.
준비 완료!
유비왕. 오, 좋았어.
때가 됐다!
자, 없애버려.
준비들 해라! 죽여라!
뛰어! 빨리 빨리! 공격 개시! 적을 공격하라! 어서 움직여라! 더 빠르게!
준비하라! 뛰어!
누구지? 장료.
준비!
모두 주목! 대기 중! 준비!
자, 장료 잡아라.
적들을 무너뜨려라! 주목! 각오를 다져라! 움직여! 신속히 전진하라! 더 빨리! 어서 움직여! 빨리 빨리! 각오를 다져라! 도끼병 전투 준비! 쳐라!
자, 여기서
준비를 해라! 더 빠르게! 대기 중! 준비! 기마대! 빨리 빨리! 주목! 뛰어!
자, 기마대만 이쪽으로.
서둘러라! 어서 움직여!
대열을 갖춰라!
분노를 보여줘라! 모두 주목! 전사들아! 도끼병들이여! 빨리 가자! 용의 전사들!
서둘러라!
움직여! 뛰어 뛰어!
주목하라! 빨리 가자!
서둘러라! 더 빨리!
이 컨트롤 하는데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는지 모르겠네.
뛰어! 빨리 빨리! 뛰어 뛰어!
자, 계속 뛰고.
때가 됐다! 준비 완료!
전투 태세! 전투로!
분노를 보여줘라! 준비하라! 준비들 해라! 준비! 기병대 전투 준비! 공격!
자,
기마병 준비하라!
그럼 가자.
주목! 준비하라! 도끼병대 공격!
창을 들어라!
도끼병 주목! 준비들 해라! 전투로!
자,
주목!
주유 가자.
때가 됐다! 각오를 다져라! 망설이지 마라!
자, 가운데로 겹치러 가고.
자비를 보이지 마라! 서라! 서둘러라! 더 빠르게! 서둘러라! 준비 완료! 준비하라! 불은 모든 걸 집어삼킨다!
아, 좋습니다.
주목!
자, 올라와, 올라와.
전원 주목!
기마병! 돌격! 싸워라!
호호.
해야! 대기 중! 적들을 무너뜨려라!
조져버려라.
때가 됐다!
그렇지.
모두 주목! 도끼병대! 더 빠르게!
자, 이렇게 해서 적벽대전 승리했어요. 약간 세 방향에서 군대를 컨트롤 해야 하기 때문에 조금 힘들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승리했습니다. 자, 주유. 야, 멋있네요. 자, 오늘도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